드라마 우아한 제국의 최신 에피소드에서 장기윤의 출생 비밀이 드러났습니다. 장기윤은 우아한 제국의 창업자이자 회장인 장창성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충격적인 비밀은 많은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으며 드라마 내에서 이 사건을 중심으로 흥미진진한 플롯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장기윤은 아버지 장창성이 병에 걸려 누워있는 상황에서 그를 죽게 한 후 도주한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충격적인 행동을 하는 이유에 대한 의문이 더욱 커졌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이러한 사건을 보면서 이게 가능한 일인가? 라며 막장 드라마 같다고 비난하며 친아버지가 아닌 것일까 하는 의심을 품었습니다. 그러나 드라마 내에서는 장기윤이 어린 시절부터 자신이 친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어린 장기윤은 술에 취해 부모의 방에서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발견하고 울고 있는 어머니 홍예림을 목격했는데 그 결과지에서 자신이 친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학교에 진학한 후에도 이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유전자 검사를 다시 시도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결과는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홍예림은 장창성 회장의 아이를 임신한 줄 알고 결혼했으나 불안한 마음에 유전자 검사를 실시하고 결과가 불일치로 나왔다고 고백했습니다. 홍예림은 평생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숨기고 싶었다고 말했으며 장기윤에게 그의 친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물어봤습니다. 홍예림은 그의 아버지가 농장을 운영하던 사람으로 자신을 괴롭히고 못살게 만들었으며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 죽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장기윤은 자신이 친아들이 아니라서 아버지가 자신을 내치지 않길 바라며 이런 길을 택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홍예림은 우아한 제국의 안주인으로서 고급스러운 삶을 추구하고 남들에게 과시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그 배경에는 과거의 수치심이 깔려 있습니다. 홍예림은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 자랐으며 학교를 제대로 다니지 못하고 돈을 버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부터 다양한 직장에서 일했으며 유흥가에서 일하게 되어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홍예림은 돈을 버는 일에 주저하지 않았으며 재계와 정계, 유명인사들의 유혹에도 노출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계속해서 출생 비밀과 복잡한 관계, 정치적인 야망 등이 뒤섞인 스토리를 제시하고 있으며 미래에는 더 많은 비밀과 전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희창과 황성일과 같은 등장인물들의 역할과 그들이 이야기에 어떻게 녹아들어 있는지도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또한 우아한 제국의 후계자인 우혁과 장기윤 역시 다른 부모로부터 태어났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들의 형제 관계도 더 복잡해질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제클린은 자신을 입양한 어머니를 찾아 복수하겠다고 선언했는데 그 어머니가 우영란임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고아원 출신인 주경 역시 이야기에 더 많은 비밀과 흥미로운 전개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마침내 장창석 회장과의 관계가 더 밝혀질 것이라고 예상되며 이는 보청기 CCTV를 통해 밝혀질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살인자인 장기윤과 욕심 많은 양희찬이 함께 파멸할 날을 기다리는.